자, 다음은 빅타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빅타임 코인 빗썸 차트를 보고요. 현재 시각 12월 20일 3시 59분 정도가 되는 상황이고요. 자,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조금은 지루하게 좀 움직일 가능성들이 당분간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상단과 상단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는 추세 라인을 좀 그어봤을 때 굉장히 좀 단순하게 트레이딩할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현재 가격이 현재 218원 정도 내외에서 왔다 갔다 있는데, 요 근처가 이제 바닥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제 추세 상단 라인까지 대략적으로 350원까지 왔다 갔다 흐름을 보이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, 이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세 라인이 좀 깨지면 바로 손절을 좀 하셔야 된다. 셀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 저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굉장히 좀 잘 지지를 해줘야지만 이런 식으로 ABC 파동 형식으로 3파동으로 올라가서 왔다 갔다 흐름을 계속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요. 뭐 무난하게 단기 트레이딩을 접근하실 분들은 빅타임 코인 관심 있게 지켜보시도 좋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요. 그와 관련된 차트 전략까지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른 코인에 대해서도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 댓글 아래에 커뮤니티 링크를 걸어드렸으니까요. 링크를 통해서 질문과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